서울는 연합뉴스, 홍지인 기자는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전광삼 상임위원과 심영섭 위원이 지난 십일일 미국 워싱턴의 아마존 웹서비스 에이더블유에스를 찾아 인공지능 에이아이 활용 불법정보 모니터링 기술에 대해 협의했다고 십이일 밝혔다. 방심위는 아마존 웹서비스와의 이번 업무 협의를 통해 인력에 의존한 기존 모니터링 방식을 탈피하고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인터넷상 불법정보 규제의 효율성을 극대화할 방침이라고 밝혔다. 방심위는 지난 오월 불법정보에 대한 에이아이 차단기술 도입 적용 을 제사 기 위원회 십 대 정책과제 중 하나로 선정한 바 있다. 이에 앞서 지난 팔일 멕시코시티에서 개막한 이천십팔 국제규제자 포럼에서 심 의원은 디지털 시대 위 소비자 보호 세션의 발제자로 나서 국내 가짜뉴스 문제와 미디어 교육 등에 대해 발표했다. 전 상임위원은 아동음란물 디지털 성범죄 정보 등 불법 정보가 근절되지 않는 현실에서 더욱 강력한 국제협력 시스템의 필요성을 강조했다고 방심위는 전했다. 방심위, 메이 아마존과 에이아이 불법정보 모니터링 기술 협의 왼쪽부터 방심위 심영섭 위원과 전광삼 상임위원, 아마존 웹서비스 국제공공부문 빌 설리반 비즈니스 개발이사, 벤 버틀러 전무. 방심위 제공는 연합뉴스, 엘제이유엔지비이알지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이일 열한 시 사 분 송고.